어, 얼마이네. 어, 우리가 밑에만 이고.
이마님 저, 저 없는 동안에 낚시는 제대로 하고 다니셨습니까?
어, 고기, 고기 좀 잡아, 잡아, 잡아봤나?
내 없다고 또 험한 짓 하고 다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예, 부산 삼락공원에 두 번째 출조 왔습니다. 이번에는 황금박쥐 님하고 동출해서 왔습니다. 한번 보자고 해서 주말에 낚시 잘 안 하는데, 예, 불금에도 불구하고 가봤습니다. 역시 금요일에 사람들이 많네요. 예, 근데 시즌이 조금 지났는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뭡니까?
컴퓨터 하는데요?
그 보조 배터리 연결됩니까? 컴퓨터가?
아니요. 입질도 없고. 에이,
이제 입질 시간 되는데.
열두 시 넘어야 된다며.
어, 이제 올 때 됐어.
열 시 반인데 이제.
바람 한 점 없이 너무나도 조용하네. 뭡니까?
그냥 있는데요.
어, 거기 안, 안 잡아요?
고기가 나와야 못 잡더라고요.
지사천에 내 친구 전화 왔는데, 어?
예. 예.
지금 한 스물다섯 명, 일곱 명 앉아 있는데, 오후 네 시부터 지금까지 입질을 받는 사람을 못 봤다 한다.
예. <clears throat> 여기도 똑같는데 뭐.
어?
여기도 똑같은, 똑같다 그러지.
여기는 이제 열두 시면 잡아야지. 예, 밤이 깊었습니다. 예, 저번에 여기서 낚시할 때 열두 시가 가까워지니까 이 좌측 짧은 데 쪽에서부터 입질 오기 시작했습니다.
이제 서서히 밤이 깊어지니까 입지로 올 시간이 되었습니다. 오, 집에 갑니까? 좀 잡았어요.
누구신데요?
어, 낚시하러 안 왔어요?
저, 바로 그냥 동네 바람 쐬러 나왔는데.
어, 거기 좀 잡았는가 본데요. 카메라도 있고.
다 나왔어요.
아, 몇 마리 잡았는데요?
한 스물네 마리 달라나.
아, <laughs>
아유, 밤새 정신없더라고요.
어, 수고했어. 아, 악수.
아, 누가, 누가 요자 해가, 아, 진짜.
악수. 오늘, 또 보자.
누가.